정부가 민생 활력을 높이기 위해 다음 달부터 중소기업에 총 41조 6천억 원을 공급하고 소상공인 지역신용보증재단 보증도 1조 7천억 원 추가 지원합니다. 금융위원회와 중기부, 국토부, 금감원 등 관계기관은 27일 민생활력 제고를 위해 중소기업 소상공인 및 부동산 PF 등 취약 부문에 대한 금융지원 방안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중소기업 소상공인에 필요한 맞춤형 자금을 조속히 집행합니다. 중소기업에 모두 41조 6천억 원을 다음 달부터 본격 공급하고 지역신용보증재단에 대한 은행권 출연요율을 0.04%에서 0.07%로 높여 소상공인 지역신보 보증을 확대하는 등 관계 부처 간 협업을 통해 1조 7천억 원 추가 지원도 적극 추진합니다. 아울러 정부와 민간이 힘을 합쳐 마련한 민생금융 방안을 차질 없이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또 은행권에서는 다음 달부터 6천억 원의 민생금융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해당 자금의 일부는 서민금융진흥원과 신용보증기금에 출연해 서민 소상공인들에 대한 대출 보증 공급 재원 등으로 활용하고 전기료, 통신비, 이자 캐시백 등 소상공인들에 대한 경비 지원 등으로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어려운 소상공인들의 재기를 위해 새출발기금 대상을 확대해 더 많은 소상공인의 채무 조정을 지원하고 성실상환한 소상공인에게는 신용사면을 통해 재기를 지원합니다. 정부는 앞으로 지원 방안을 적극 안내 홍보하고 신속 차질 없이 추진하는 한편 현장의 목소리를 계속 청취하면서 보완 방안을 마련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